모두를 분노케 했던 한 영상.
박아! 박아!
아이고.
아이, 아이, 그 얘가 확 뛰어. 왜 가만히 서 있냐고, 야! 왜 가만히 서 있냐고, 튀어나오라고. 차 반응도 못하게. 아, 뛰어와서 죽여줄까? 너 또 달리기 할래?
영상을 언론에 알렸다는 사람.
미리 이제 리허설을 하는 겁니다. 보행자를 이제 실수로, 과실로 예, 사고를 내는 그런 장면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제 그 연습하는 그런 장면. 이제 밤늦게 저한테 이렇게 문자가 와서
네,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제보할 게 있습니다.
신고할 게 있다며 문자를 보낸 제보자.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예. 어제 어.
네, 아까 아침에 문자 드린 사람. 문자 내용하고 음. 동영상이 있거든요. 걔가 저한테 보낸 동영상하고 저한테 막 보험 사기를 했다 이러면서.
음.
일 차선을 달리던 차가 좌회전을 하며 이 차선을 살짝 침범하는 순간 고의로 부딪히는 보험 사기 수법.
어허.
그리고 사고가 고의라는 결정적인 증거.
이 사고가 발생하기 전에 이제 실패하는 장면. 본인이 안쪽으로 파고들어야 되는데 타이밍이 안 좋았다. 이런.
보험 사기를 친 일당은 총 열일곱 명.
이야.
이들이 일부러 낸 사고만 무려 스물세 건. 그런데 조사 중 심상치 않은 영상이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아, 또 저, 또 저, 저,
보행자로 되셨던 분은 이제 지적장애가 있는 장애인 분이었고, 그다음에 이제 운전하는 친구는 이제 공, 주범 중에 한 명.
가만히 서 있냐고,
소리치는 지시하는 역할을 했던 친구도 역시 주범이었고, 아, 이게 장애인이 낀 부분이라 충분히 이거는 더 범죄가 있을 수가 있다.
영상 속 피해자 석근 씨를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뉴스 나온 거 봤어요?
봤죠?
거기서 목소리로 막 박아 박아 이렇게 얘기했던 사람은 누구예요?
네.
그 사람이
운전하는 이고
당시 차량을 운전했던 사람은 안 씨.
사람이 싶냐고!
그리고 영상 속 목소리의 주인공 조 씨. 이들은 모두 보험 사기의 주범이었습니다. 동네에서 얼굴만 아는 사이였다는 조 씨. 그는 어느 날 석근 씨에게 친한 척 접근을 해왔습니다.
아빠랑 같이 있는데 그때부터 와서 이제 나는 너랑 친구로 지내고 싶다. 너는 마음이 있냐? 난 모르겠다. 일단 지내보자.
처음에 어- 뭐라고 얘기하면서 보험사기를 알려줬는데요.
처음에 이렇게 하다 보면은 돈을 많이 번다. 그냥 다친 척을 해라. 그러면 네 돈 받을 수 있다고 얘기를 해줬어요.
근데 하게 된 이유는 뭐예요?
하게 된 이유는 애들이 그냥 지시를 해서 안 하면 또 맞을 준비해라. 산에 가서 이제 트렁크에서 뭘 꺼내오길래 뭘로 맞을래 선택을 해라. 일단 나무랑 방망이가 있어. 뭐가 안 아플까 했는데 나무가 낫겠지 그래도. 그래, 일단 나무를 맞아봐. 어떻게 되나.
영상을 찍던 날 차로 짓밟히는 고통을 견뎠다는 피해자 석근 씨.
그 첫 타이어에다가 세 번 깔아 뭉개가지고 살점 날라가고.
박아! 박아!
아우.
아, 쳤어, 형. 아, 또 저, 또 저.
아.
씨가 중간에 멈칫멈칫했잖아요.
네, 그때 무서워서 멈췄어요.
그렇지.
내 몸을 다치는 건데 얼마나 하, 하고 싶지 않겠어요. 일단 거기 지나가면서 네가 차에다 부딪혀라. 어차피 이 차는 제어 센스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다친다. 그 말하고 백 번 한 스무 번 얘기했어요. 안 들어요, 애들이. 그냥. 다른 애들 저 반대편에서 보고 있고 지시하고 있고.
안 다친다는 조 씨의 말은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원래는 여기 세 개 발가락이 못 움직였어요. 아예 그냥 인대가 끊어졌어요. 그냥 그 상태로 계속 일하고 아프면 진통제 먹고 그냥.
보험 사기 예행 연습을 했다는 장소, 제작진이 직접 확인해봤습니다.
가해자가 이쯤에서 이제 건너편에 피해자를 촬영을 했던 장소입니다.
큰 부상을 입은 석근 씨를 향해 소리를 질렀던 가해자 조 씨. 석근 씨는 살이 찢어져 피가 나는 상황에서 달려오는 차를 향해 돌진해야 했습니다.
실전에서는 확 박아요. 한 오륙십으로 쏴요. 그 조그만 길에서. 그냥 아예 그냥 날아가는 정도?
하지만 석근 씨가 당한 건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자리가 없다고 트렁크 타래요, 일단. 트렁크 타고 가평까지 갔었어요. 힘들었죠. 한 세 시간 동안 트렁크 썼는데 거의 숨막혀 죽을 뻔했죠. 한 세 번 도망쳤는데도 잡혔어요. 버스 타고 도망갔는데 차를 이제 세우라고 기사한테 협박하고 또 많이 차로 쫓아가지고 잡으려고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잡혀가지고 난 산에 끌고 가서 맞고.
도망치려고 할 때마다 붙잡혀 폭행을 당했다는 석근 씨.
지금 걔네 친구들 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안 오는 것뿐이에요.
조 씨를 안다는 동네 후배들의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그냥 저희 동네에서는 유명하죠, 많이. 자기 뜻대로 안 되면은 화내면서 이제 뭐 협박하고 이런 걸 두루두루 이제 자주 하는 그런 형이었죠. 한마디로 양아치, 양아치 일진 되게 그냥 폭행이 좀 많았어요. 그냥 때리는 게 한두 명이 아니었던 게 뭐 한 명은 뭐 머리 돌로 찍어가지고 머리가 찢어져가지고.
가해자 조 씨가 공포에 떨게 만든 또 다른 피해자가 있었습니다. 보험 사기 피해자 석근 씨처럼 협박 및 폭행을 당했다는 준서 씨.
제작진은 준서 씨의 집으로 직접 찾아가 봤습니다.
얘 다섯 살 때 얘 엄마하고 얘 엄마하고 이혼했어요. 그래갖고 얘를 내가 얘하고 얘 다섯 살부터 해갖고 회사 다니면서 얘 누나하고 둘을 키우고 살았어요. 회사 다니면서.
네.
얘 누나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지적으로다가 지금 한 이 급 정도 돼요.
아,
재작년 오월 심한 지적장애 판정을 받았던 준서 씨. 가해자들에게 당한 이후 상태는 점점 더 악화되었습니다.
다 정신과, 이건 다 정신과 여기.
아, 약이 많네요.
실을 언제 처음 알게 되신 거죠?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처음에 동네 아는 형이었는데 그러다가 집에, 집에 아버지 비고 나서
아버지가 잠시 집을 비우게 된 어느 날, 준서 씨가 혼자 지내던 틈을 타서 집을 완전히 점령해버렸다는 그들. 가해자 조 씨는 준서 씨의 생계급여 및 장애 수당까지 전부 갈취했습니다.
그냥 돈도 구해오라고 시키고 어, 자기가 대출받은 것도 저보고 갚으라 시키고.
싫다고는 안 해보셨어요?
싫다고 말을 못하겠더라고요. 무서워가지고.
몇 번 두드려 맞아, 두드려 맞아봤는데
엄청 심하게 맞았던 걸로.
집이라면은 여기?
네.
준서 씨가 주로 폭행을 당한 장소는 바로 본인의 집이었습니다. 심한 폭행을 당한 후 고막이 터져 수술을 받아야 했다는 준서 씨.
잠자는데 때려, 때리라고 죽이라고 시키고 이, 이, 그리고 동영상 촬영하고 또 장애자, 얘도 장애자, 걔도 장애자예요.
예.
싸움 시키는 거야, 둘이서 이 방에서.
아.
죽도록 피 터지더라고, 너네들 죽 터지게 싸우라고. 그러면서 카메라 촬영하면서 같은 장애자끼리 이렇게 싸움 시키고 뭐, 뭐 담요 빌려준다 그러면서
둘이 막 싸움 시키고 그랬어요, 실제로?
네.
왜 그런 거예요? 기억나세요, 그때?
모르겠어요. 그저 싸움을 계속 시켰어요, 그냥.
동영상으로 촬영하면서요?
네.
싸움 짱인데 걔는 싸움으로 짱이 됐다 보기보단 이제 어, 쟤 건들면 큰일 나겠다라는 느낌? 살짝 또라이 기질이 조금 있다 보니까 애들이 그냥 아예 건들질 않은 거죠. 아, 뭐 흔히 말하는 뭐 일장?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일장?
네. 좀 유치하긴 한데.
살림을 차려놓고 내 방에다 개져놓고 내 침대고 얘 침대고 다 갖다 버리고 다 갖다 저, 다 조사 버렸는지 버리고 자기 집을 만들어 놨는데 뭐.
돌아온 준서 씨의 아버지가 본 것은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집이었습니다.
이거 보시고 여기 뭐 다 그냥 뭐 여기 여기 빠사지고 뭐 여기 빠사지고 뭐 이게 작살 내놓고 이거 다 물어줘야 돼, 내가 나갈 때요. 여기다 빵꾸 이게 이게 주먹 쳐서 이렇게 이렇게 내놓고
아.
여기도 다 이렇게 테이프 붙여놓고 이를 하고 뭐 손가락으로 이렇게 찍겠습니까 이게? 칼, 칼, 칼짓이지 이게? 냉장고 다 이렇게 주먹을 쳐서 다 이렇게 해놓고.
가장 참을 수 없는 건 아들의 마음에 난 상처였습니다.
이놈들이 사람을 갖다가 집만 망가뜨렸으면 내가 이해하는데 사람까지 망가뜨려 놓으니까 더 망가뜨려 놓으니까 얘를.
그 사람들을 친구라고 생각해 본 적 있어요? 그냥 무서워서 어쩔 수 없었던 건가요?
네.
그때 생각해보면 조금 어떠세요?
좀 후회돼요. 말을 못해가지고 진작에 내쫓았으면 음. 이러진 않았을 텐데.
사람이 이거 때려야지만 이거 저기 때리고 뭐 상처를 찔러야지만 이거 사람을 죽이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나까지도 분해서 억울해서 지금 못 살겠는 거예요.
가해자 조 씨와 안 씨에 대해 제보할 게 있다는 두 사람.
씨랑 어떤 관계이신지.
지금은 이제 헤어지고 남인 상태.
어. 처음에 연애를 할 때부터 보험 사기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네. 그 전엔 안 했는데 한 중반쯤 사귀다가 저도 처음엔 보험 사기라는 걸 몰랐거든요. 차를 타가지고 이제 오빠가 보험 사기 칠 장소로 이렇게 계속 돌아다녀가지고 똑같이 이렇게 보험 사기 친 다음에 저보고 머리 아프다 거짓말 시켜가지고 시켜가지고 저도 그렇게 한 다음에 병원에서 뭐 뇌진탕 걸렸다고 거짓말 치라 해가지고 그거 진료소 떨고 그러고 나서 바로 돈 받고 그랬었어요. 보험 사기 같이 친 언니랑 오빠 있거든요. 언니랑 그리고 오빠.
아,
게다가 장애인을 이용한 범죄가 또 있었다고 합니다. 당시 교제 중이었다는 운전자 안 씨와 지적장애인 윤지 씨. 사실 그녀 또한 가해자 조 씨와 운전자 안 씨의 피해자였습니다. 윤지 씨를 이용한 그들의 사기 수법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녀를 앞세워 익명 채팅 어플로 남자들을 불러내 돈을 갈취했다는 가해자들.
오빠들이 불법 안 하면 돈이 없잖아요. 직접 일을 안 하니까. 그래서 보험 사기랑 그리고 오빠가 뭐 조건 사기 같은 걸 끼자 이런 식으로 말이 나와가지고 톡이라고 앱 있는데 모텔 같은 데서 만나면 이제 뭐 남자가 뭐 씻고 올게 하면은 씻고 오는 사이에 남자 지갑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막 뺏어가지고 언니가 몰래 가지고 오고 남자분들이 막 언니 다리 만질 거 아니에요. 이제 그 오빠들이 와가지고 너 이거 신고한다고 여자 다리 만지고 뭐 하는 거냐 이러면은 이제 돈을 주면은 신고를 안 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그런 식으로 돈 뜯고 막 그랬었어요.
그 몇 번 정도 했어요, 그런 거?
매일 매일 하루에 열 번 이상 넘게 했어요.
하루에 열 번이요?
네.
조 씨와 안 씨의 사기 수단이 되어버린 피해자 윤지 씨. 그녀는 왜 거절하지 못했던 걸까?
씨는 현재 그 피, 피의자인 남자친구가 구속되면서 현재 피해장애인 쉼터에 머물고 계십니다. 사회에서 여러 가지 지원도 받고 했지만 사실은 결과적으로 마음을 의지할 만한 사람을 계속 만나지 못했던 것. 부모님 이혼한 이후에 가장 믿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현재 가해자 조 씨와 운전자 안 씨 모두 의정부 교도소에 수감된 상태. 제작진은 조 씨의 입장을 듣기 위해 교도소에 협조 요청을 보냈습니다.
뭐 이런 지금 취재 협조 요청이 왔는데 음. 응할 의사가 있는지에 대해서 물었을 때 아, 응하고 싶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냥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가해자 조 씨의 여자친구가 피해자 준서 씨에게 문자를 보내왔다고 합니다. 그녀의 입장이 궁금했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왜 여자친구분이 직접 합의를 보려고 하시는 거예요?
아, 제 돈으로 당연히 합의하는 건 아니고요.
네.
아버지랑 다 연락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네.
혹시 아버지도 지금 합의를 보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어, 뭐 되면 좋겠다는 바람이고 아버지는 변호사 알아보시고 계시고. 자기 너무 억울한, 억울해서 계속 울었거든요. 계속 유치원 면회 갈 때부터. 다른 거는 내가 보험사기 인정하고 그래 때린 것도 맞다. 그래서 인정을 하니까 합의를 하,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손해를 가는 그 건에 대해서는 너무 피해자 증언들만 너무 들어가 있고 말 맞추는 거에 대해서 너무 화가 나고 아직 유죄인지 무죄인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렇게 방송에서 막 인터뷰하고 다시 약간 되는 건지 좀.
하지만 제보자의 주장에 의하면 윤지 씨를 이용한 사기에 조 씨가 가담한 사실이 확인되는 상황.
음.
가해자 조 씨의 부모는 현재 어떤 입장일까?
혹시 피해자분들한테 피해줬던 사실 알고 계신가요?
아니, 몰라요.
하나도 모르세요?
네.
아버님, 씨가 그 친구분들 이렇게 데리고 와서 보험 사기 같은 거 한 거 본 적 있으신가요?
아, 못, 못 봤어요.
아버님 그냥 전혀 모르세요?
네.
아버님 잠시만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 아버님
설득 끝에 가해자 조 씨의 아버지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씨가 그렇게 하고 다니는 거 전혀 모르.
전혀 몰랐죠. 알았으면 말렸지. 부모로서 그냥 놔두겠어요.
지금 피해자분들이 좀 많은데 그 중에서 지적장애인분들도 있거든요. 아버님 좀 부모님으로서 이 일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더 이상 그만 얘기하세요. 할 얘기도 없어요.
아니, 피해자분들이 많은데 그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미안하고 있죠. 아, 뭐, 이렇게. 항상 미안하죠. 제가 뭐, 좀, 자기 잘못 키운 것도 다 있어요. 얼굴을 어디서 들고 다니지 못하겠네요. 자식 잘못 키운 거지. 보지 마세요. 할 얘기도 없으니까.
가해자들의 침묵에 피해자들은 더 큰 상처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게 뭐 대한민국 바닥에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이고 이게 일어나서도 안 되는 일이지 않습니까? 이게 이 부모들은 어찌하겠습니까 이거? 암만 못나 나 못 잘나든 제 자식이죠. 자식인데. 어, 지적 장애자 부모들은 진짜 이거 속으로 울고.